현재 한류는 정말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류의 1등 공신은 역시나 K-팝인데요. K-팝은 이제 세계 어느 나라를 가도 들리는 음악이 되었습니다. 특히 어렸을 때부터 K-팝을 접한 10대들은 장래희망으로 K-팝 아이돌을 꼽기도 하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K-팝에 대한 관심과 사랑은 한국에 대한 관심과 사랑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동안 자국 문화에 대한 자부심이 너무 강해 타국 문화를 받아들이지 않아 난공불락이라고도 불렸던 나라에서조차 한류 열풍이 불고 있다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인도였습니다. 인도는 중국 다음으로 인구가 많은 나라로 무려 13억이라는 인구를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인구가 많기에 많은 나라들이 인도를 매력적인 시장으로 여겨왔는데요. 하지만 자국의 문화가 너무 강해 수많은 기업들이 인도에 진출했지만 성공을 이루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한류 불모지라고 불렸던 인도에서 의외로 한국의 영화와 음악과 같은 문화 컨텐츠가 큰 성과를 이루고 있는데요. 2012년 싸이의 강남스타일은 인도에서 K-팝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인도 내에서 여러 가지 패러디와 밈을 만들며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스트리밍된 트랙에도 올랐죠. 심지어 자카르타에서 1000명의 인도 사람들이 강남스타일 음악을 틀어놓고 춤을 추는 플래시몹 영상도 있을 정도였습니다. 거기에 BTS까지 등장해 결국 인도 내에서는 K-팝이 성공적으로 침투했는데요. 람나트 코빈드 대통령도 연설을 통해 인도 내에서 K-팝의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 말했습니다. 그는 한국의 대중문화도 우리를 매료시켰습니다. 강남스타일에서 한국의 밴드 방탄소년단에 이르기까지 우리 젊은이들은 이 상징적인 팝그룹의 음악에 매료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많은 사람들이 강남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더라도요 라고 말했는데요. 이처럼 인도에서는 방탄소년단과 함께 블랙핑크, 소녀시대, 엑소, 몬스타엑스, 레드벨벳 등 K-팝 그룹이 열렬한 팬덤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팬데믹을 통해 인도와 한국은 더욱 가까워졌는데요. 방역 조치로 외부 활동을 줄인 인도인들 사이에서 온라인에 강한 한류 컨텐츠들이 주목받기 시작한 것입니다. 실제로 현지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인 지오사븐에서도 방탄소년단의 순위는 팬데믹 직전에는 68위에 머물렀지만 팬데믹 직후 8위까지도 껑충 뛰어올랐는데요. 전문가들은 글로벌 음악 사이트가 아닌데다 K-팝 음악을 소개한 지 얼마 되지 않는 현지 음악 플랫폼에서 이런 현상이 발생한 것은 상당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분석했죠. 게다가 K-팝은 물론 K-드라마, 한국어 공부 등으로 관심이 폭발적으로 확대되기도 했는데요. 라이브민트의 발표에 따르면 2020년 인도 넷플릭스의 K-컨텐츠 시청률은 2019년 대비 4.7배나 증가했다고 하죠. 지금도 인도 넷플릭스에 접속하면 한국 드라마 시리즈가 순위권 안에 들어와 있는 경우를 발견할 수 있으며 인스타그램 및 틱톡과 같은 각종 소셜미디어를 통해서도 K-팝 아이돌과 관련된 콘텐츠가 활발히 공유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인도에서도 K-팝 아이돌을 꿈꾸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그 꿈은 생각보다 빨리 이루어졌는데요. 얼마 전 오디션을 통해서 최초의 인도인 K-팝 아이돌이 탄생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스리야 렌카였는데요. 그녀는 현재 인도에서 뉴스만 틀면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인물이라고 합니다. 스리야 렌카는 한국의 유명 걸그룹 블랙스완의 새로운 멤버로 발탁되어 한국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그녀는 오래전부터 한국을 동경해왔으며 엑소의 팬이자 카이를 가장 좋아해 K-팝 스타가 되길 꿈꿨다고 합니다. 렌카는 2020년 11월 한국 팝밴드 블랙스완의 한 멤버가 그룹을 탈퇴한 후 탈퇴 멤버를 대체하기 위해 열었던 글로벌 오디션을 통과했는데요. 여기에는 무려 4천여 명의 지원자가 있었다고 하죠. DR뮤직의 수장이 인도 오디션 당시 직접 발굴한 보석 같은 신인이라고 합니다. 인도에서는 벌써부터 차기 K-팝 스타가 될 스리야 렌카에 관심이 집중되고 그녀에게 응원을 보내는 상황이라는데요. 그녀의 아버지는 그의 딸이 K-팝 스타가 된 최초의 인도인이 될 것이라는 소식을 듣고 매우 기뻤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스리야의 노력에 대한 믿음은 있었지만 정말 성공할 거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한편으로는 내 딸의 미래에 대해 불안했지만 나는 스리야가 항상 댄서를 원했고 여러 댄스 대회에 참가했기 때문에 춤에 대한 열정을 따르도록 격려했다라고 말했죠. 이에 인도인들도 그녀가 무척이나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 블랙스완의 공연을 꼭 챙겨볼 것입니다. 인도에서도 K-팝 스타가 나오다니 정말 대단하다. 앞으로도 인도와 한국을 자랑스럽게 만들길. K-팝 아이돌이 된 것을 축하해요. 난 해낼 줄 알았어 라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도 내에서 한류가 확산하자 한국 식품계에서는 미소를 짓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까지도 인도 지상파 방송에서 황금 시간대에 한국 드라마 태양의 후예가 방송되는가 하면 킹덤, 사랑의 불시착, 사이코지만 괜찮아 등 한국 드라마들이 인도 내 오늘의 탑10에 돌아가며 안착했는데요. 그렇다 보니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음식들도 덩달아 인기를 끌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의외였던 것은 바로 한국의 라면입니다. 채식주의자가 가장 많은 인도에서 한국 라면이 인기를 끌기 시작했다니 무척이나 흥미로운데요. 그동안 동남아는 물론 미국과 유럽까지 정복한 한국 라면이 인도에서는 오랜 기간 정체기를 겪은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물론 한국 기업들도 인도의 진출을 위해 한국 라면의 조리법은 유지하면서 채식주의자들의 식단에 맞도록 채식라면을 선보였지만 진정한 난관은 따로 있었습니다. 애초에 슬로우 푸드의 나라 인도에서 인스턴트 식품은 매력적이지 않은 데다 인도인들에게 국물이 있는 탕면은 너무 낯선 음식이었던 것이죠. 대부분이 불닭볶음면처럼 조림면을 좋아하는 데다가 숟가락으로 라면을 떠먹을 수 있을 정도로 면을 부숴서 라면을 조리하는 문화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차이점 때문에 한국 기업들은 1980년도부터 인도 시장에 진출했음에도 별다른 실적을 내지 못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한류가 침투되면서 한국의 라면에 대해 궁금해하던 인도의 젊은이들이 한번 맛보자 진하고 독특한 맛에 점차 빠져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인도의 국민 라면인 매기나 이피보다 가격이 4배에서 7배나 비싼데도 불구하고 고급 라면으로 불리며 불티나게 팔리는 중이라는데요. 이들의 관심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처럼 문화 콘텐츠를 통해 한국에 빠져든 인도인들은 최근 한국어 공부까지 관심 분야를 확대하고 있는데요. 언어 학습 애플리케이션인 듀오링고 이용자는 지난해 대비 무려 250% 가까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분위기를 반영한 듯 인도 정부는 한국어를 정규 교육과정의 제2외국어 과목으로 채택하기도 했죠. 인도 학교의 한국어 교육반은 보통 40명 정도로 구성돼 있는데 들어가려면 치열한 경쟁을 해야 할 정도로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학생 중 95% 이상은 한국 아이돌이나 드라마를 계기로 한국어를 배울 결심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들 대부분이 한국어를 배워서 좋아하는 연예인에게 편지를 쓰고 싶어하며 언젠가 한국에 놀러가 한국어로 말해보는 게 꿈이라고 말하는 아이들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현상들을 보면 문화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느낄 수 있는데요. 그동안 인도는 우리에게 가깝게 느껴지던 나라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인도 내에서 한류가 무서울 정도로 확산되고 있고 심지어 인도 소녀가 K-팝 아이돌로 데뷔하는 것을 보며 나라를 이어주는 데에는 역시 문화만한 것이 없다고 느껴지는데요. 한때에는 한국이 서양을 모방했다면 지금은 오히려 그 반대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국의 드라마를 시청하고 패션, 한식 등 한국의 문화를 소비하고 있죠. 이처럼 오늘날에는 K문화는 경제적인 관점에서도 국가의 힘이 되어주고 있는데요. 14억 인구를 보유한 인도는 현재 중국과 미국에 이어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식품 시장입니다. 게다가 인구 증가세와 맞물려 연평균 8%대의 확장세를 거듭하고 있는 고성장 나라이기도 하죠. 한국 문화와 식품에 대한 인도인들의 관심이 폭발한 지금이 인도 식품시장 진출의 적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앞으로도 한국의 양질의 컨텐츠들로 인해 인도 내에서 한류 컨텐츠가 더욱 사랑받기를 바라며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